라면이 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. 저는 빨간 날은 이렇게 아침에 조식을 사리면으로 김치 국물을 넣고 이렇게 조리해 먹고 있습니다. 텃밭에 있는 파, 마늘, 상추 잎들을 뜯어서 약간 넣고요. 오늘은 특별하게 닭곰탕 국물이 있어서 닭곰탕 국물로 끓이고 있습니다. 라면이 잘 끓고 있습니다. 저는 사리면을 이용해서 주로 빨간 날을 해 먹는데요. 거기다 이제 다 끓으면 달걀도 넣고 또 이제 소주도 한 컵 정도 넣고 오늘은 커피를 넣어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강황가루도 티스푼 하나 정도 넣어서 빨간 날 아침에 먹는 저의 조식입니다. 일요일 아침에 만난 아침 조식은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.